Vegetarian이야. 근데 이제 이런 데서 먹는 거는 조금 거기 센 비건에서 먹는 거랑은 조금 달라. 이거, 이거가 그 양파 튀긴 거. 어, 어, 어. 이렇게 양념으로다가 놔, 이렇게, 이렇게. 맛있는 걸 고르시네.
이거 이 큰 건 전시용이야. 맛있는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럼 큰 거 까보면 속에 요만해.
얼음 없이 사탕수수 큰 컵. 이거 뭐라 그래? 그 스타벅스에서 큰 거 뭐라 그래?
그란데.
그란데. <laughs>
여기다 캐슈 부셔 놓으면 되는데.
안 해야지.
이거 뭐 물이 생겼네.
잠깐 예배 드리고. 음.
Sugarcane 얼음 없이.
먹어봐. 어? 괜찮아? 어, 발?
응?
발 괜찮아?
응.
안 열려 그건.
할아버지, 그동안 난 종이 오리고 있을게.
음.
아니, 너 일로 와, 이제 예배 드리게.
어, 맛있다, 저거.
맛있지? 원액.
원액 직접 짠 거고.
어, 그냥 그거만 짠 거야. 깔라만시 하나 하고 얼음 없이.
음.
다른 데 거는 다 원액 넣어.
재림은 우리의 소망.
우리의 소망 파인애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밤동안 기도합니다.
음.
아멘.
음.
눈이 붙었어.
하연아, 이거 먹어볼래?
베트남
사탕수수?
밥은 하나씩 먹, 먹어도 되는 거야?
또 뭐야?
네.
음.
그거 뭐예요?
사탕수수.
음.
먹어봐. 엄청 달아.
음.
조금만 먹어봐.
사탕 수수면 뱉어야 되잖아.
아니, 안 뱉어도 돼. 그거 짜, 짜놓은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달지? <laughs>
네, 김시원이
응.
캐나다 갔대.
캐나다 갔대?
캐나다 갔다가 돌아왔는데,
응.
그 캐나다를 또 갔대.
그래?
응, 캐나다를 두 번이나. 난 베트남을 두 번인데.
음.
<laughs> 어때? 숙주 맛있어?
음.
맛있어, 하연아?
네.
아니, 안 당겼어.
엄마도 하나만. 음, 음, 파인애플 맛있다.
음. 베트남 파인애플은 이런 것까지 있네.
음.
한국의 거보다 훨씬 더 맛있지 뭐. 베트남은 원래 나는 나라니까.
후추가 잔뜩이네, 진짜.
아유, 이거 좀 봐.
<laughs> 후추밖에 안 보여.
응.
국수가 진짜 엄청 다네.
응?
엄청 달아.
응. 그 소스 넣어서 다른가 봐. 소스가.
소스가 엄청 다네.
응.
그만 먹을래, 나 배불러.
그만 먹어.
쌀국수가 돼가지고 부담이 없다.
어. 등줄기에서 땀이 쭉 흐른다.
턱에서도 흐르고 있어. 거기. 흐른다.
저렇게 새로 돈다.
어? 아. 어, 환경 호르몬 묻히는 중이야.
가서 주문해. Vegan 맛집이네, 여기가 아예.
아, 그러네.
All menu is vegan, vegan?
음.
Yeah. 하나씩 시켜보면.
이, 이거 하나랑
One vegan spicy tofu and one vegan prem- premium and then vegan mixed. 이거는 그렇게 세 개? And how about this is this is a cold one?
Milk coffee.
Cold one? One please. Coconut coffee? Cup soda.
Sorry.
Huh?
One, one, and one, right?
Yes.
Uh, two hundred. Uh, three fifty.
나 이것도 하나. Can I have one this one too, please? This one.
Black sugar.
Uh, let's let's go I shout out.
Yeah.
Have one.
어?
I thử hai cái gì?
뭐라고?
몰라.
This one. This one? Number forty-five?
I shout out. Have
Why?
I finish. No, no, have
아, 이게 없나 봐.
have you can?
Yes.
Okay.
왜 샤워하는 중인데?
아주 좋아 지금.
좋아?
어.
우리는 이거 먹었어. 이거 냉장고에 갖다 둘까? 누가 먹을 사람 있어? 하나 남았어. 이거 먹으려면 먹어. 두리안 하나 남았어.
안 먹어요.
하나, 둘, 셋. 어! 아까 내가 부른 노래 비밀이야.
<clears throat> 알았어.
두 개 다 비밀이야.
알았어.
라면 하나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응.
옆으로 가자, 옆으로, 옆으로.
반찬 담아, 국물 담아 먹어.
지금?
응.
옆으로 뛰자, 옆으로 뛰자.
그리고
엄마 아빠는? 하나씩 해, 두 개 할까 그럼?
나와, 너.
그래. 그리고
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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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겨.
재워야지.
이거는 그 콩고기가 잔뜩 들어있네. 이거는 그냥 하나씩 잡고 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다 자르면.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골드 줘, 나 덜어줘. 덜어.
뭐를?
아, 한 사람이 결국 이걸 먹으면 되겠나?
국물.
간장 있지 여기?
이거 묻지 뭐.
응?
어, 거기 그걸로 하고.
여기 간장 있지?
매수 참.
음, 라면, 라면 먹고 싶다.
너도 라면 먹고 싶어? 라면 또 있어?
없어?
없어?
난 같은 라면.
하, 하윤이가 먹고 싶다네.
왜? 라면 하나 더 있어.
면, 면을, 면 줘.
하연이?
어. 삼촌이 해줬어, 하윤아.
연나? 연나가 아니라 라면인데.
뭐.
내일은 뭐만, 뭐, 뭐, 먹고 바로 갈 거야?
음, 아침 먹고 바로 갈 거야.
왜요? 비행기 와 있을 거야?
음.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음.
캐나다는 아, 할머니, 캐나다 수도 기억해?
응. 뭐?
캐나다 수도 기억하니에요.
뭐, 못 기억하는데 이거 여기다 놓을까?
캐나다는 오타와라고 몇 번을 말해.
기억을 못 하는데.
캐나다는 수도 오타와야. 캐나다는 오타와, 쿠바는 아바나, 미국은 밍컨, 멕시코, 멕시코시티, 브라질, 브라질리아, 칠레는 산티아고, 우루과이, 몬테비데오, 페루, 볼리베.
너 가까이가 생각났지?
몬테비데오, 페루, 리마, 핀란드, 헬싱키, 스웨덴, 스톡홀름, 노르웨이, 오슬로, 덴마크, 코펜하겐, 헝가리, 부다페스트, 포르투갈, 리스본, 오스트리아, 빈, 프랑스, 파리, 독일, 베를린, 이탈리아, 로마, 스위스, 베른, 영국, 런던, 스페인, 마드리드, 그리스,
이거.
그 아테네,
아테네, 체코는 프라하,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러시아, 모스크바, 한국, 서울, 일본, 도쿄, 싱가포르, 싱가포르, 중국, 베이징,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인도는 뉴델리, 미얀마는 네피도, 베트남 하노이, 필리핀 마닐라.
프라하, 암스테르담, 모스크바, 일본 도쿄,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네피도, 필리핀 마닐라.
아, 참 합창을 하네.
하연이 먹어.
하연이 포크 없어?
우리가 우루과이 몬테비데오 페루 리마.
음, 리마.
네.
아휴.
잘 먹겠습니다.
하도 많이 먹어서.
Bless you. 두부에는 두부가 들어갔고, 야채에는 이거 콩고기랑 햄이 조금 들어갔고, 프리미엄에는 응, 맛있다.
맛있어?
프리미엄에는 그게 다 들어갔어.
응. 아,
음,
하나만 사면 될걸.
라면 맛있다.
맛있어? 햄도 들어가고 콩고기도 들어가고 두부도 들어가고. <laughs>
음, 뭐? 뭐 양배추야 배추야?
음, 지금 두부 들어온 거 먹었어. 두부 들어온 거만.
이거 양배추야 배추야?
상추 같아, 상추. 응. 하나.
응.
여기 삼촌 볼에 뭐 붙여있는 거 하연이가 붙인 거다?
뭐?
으아!
음.
휴지 줘봐.
아이.
고마워. 으아!
왜?
<laughs> 많이 묻었잖아?
내 하얀 머리 뽑아준다고 그냥.
응. 할머니 하얀 머리 이제 뽑으면 안 돼.
왜?
하얀 머리가 반 이상인데 그걸 뽑으면 어떡해.
응.
조금밖에 안 뽑았던 거지.
시원해. 잔등도 뚫리들어주고 뭐.
그랬어?
응.
여기도 올리브유가 있나?
있을걸? 걸?
그래? 그럼 이거 먹어?
응. 내일 아침에 먹고 공항 가서 먹고 정도 할 수 있지.
응.
근데 공항 가도 이런 거에 담아야 냄새가 안 나지.
그치?
차라리 이걸 여기 담고 씻어서 이걸 여기 담아. 모자라면 통에.
그건 냄새 안 나지?
어. <clears throat> 저거 열면 겁나 시끄러워.
응, 맞아. 이거 아까 씨 다 뺀 거야. 앉아서. 두리안 먹으면서 두리안 먹고서는 그다음에 이거 앉아.
그거 내가 가면서 먹어야지.
이거 앉아서 빼다가.
저녁에도 먹고 아직까지도 먹을 거. 뭐 하는겨?
뭐?
이상해.
<laughs> 내비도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려고 그래.
이상해.
음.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이거 좀 폈다고 나 이상하대. 이거 좀 이렇게 펴놔.
아, 손에 뭘 깔고.
아니 그 모양으로다가 그렇게 까가지고 그렇게 펴놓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여기
응,
음, 얼마나 이뻐.
음.
마음의 안정감도 찾고.
그러게.
야,
할아버지,
네.
일로 와봐.
아니, 참네.
와, 아주 그냥.
근데 하얀 눈이 할아버지한테 있으면 주세요.
그것만 담아.
하얀 눈이
됐지?
응.
할아버지한테 있으면 주세요.
이건 먹어?
응.
어떻게?
뚜껑 닫아서 들어가면 아마 비행기 기다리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좀 주세요.
하얀 종이? 한국 좀 갔다 올게.
이것도 냄새 난다고 못 먹게?
한국에 좀 갔다 올게.
못 갖고 들어가게 할 거야. 비행기엔 안 돼.
너 여기 있어.
심신의 안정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laughs> 방금 그거 때문에.
어, 누가 있는 데까지 가야 하얀 종이가 있어.
안 떨어지잖아.
하얀 종이 여기서 찾아볼 수가 없어서.
화났어?
I wash my hands.
해변.
아무 말 안 했어.
돈이 나와서.
하윤이가 먹기 시작하면 다 먹을걸?
그러니까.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바닥에 있는 거는 발로 눌러야 돼.
뭐 먹어?
먹어.
야, 입에 조금씩 넣어. 맛있어?
어.
꼭꼭 씹어 먹어.
어.
이렇게 이걸 어디다 버리고 손을 어디 가서 씻어? 이 끈끈한 손을.
거기 있으면 돼. 동영상이야. 이 베트남에서 이제 한국으로 가요. 내년에 또 와요.
잘 놀았어요.
잘 놀았어요.
하윤아, 인사하시잖아.
비디오. <laughs> 나비.
보고 싶었죠?
나비야,
잘 있었죠?
나비야, 나비야.
그렇게 뭐라 그러네.
아유, 어디 갔다 왔죠?
나비야,
먹이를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잘 있었죠?
충전기 못 찾았어?
엄마 그거 봐줘요. 올려놓은 거?
어?
올려놓은 거 봐주라고.
응, 막 불어. 아주 펄펄거리고 불어. 아빠, 이거 먹어야지.
민트도 들었네.
민트도 들었어?
응.
응.
민트도 들고 그 이상한 풀도 들고.
저거 이제 그만 끓일까?
그거? 이거 없으면 조금 더 끓여.
불 끄고 나면 물, 저, 물 버려서 놔야 돼. 그러면 그거에 물 잔뜩 고여있어, 씨에.